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나팔절에 이어서 이제 오늘은 대속죄일 욤 키푸르라고 하죠. 어, 욤은 날이고 키푸르는 어, 대속함을 받다, 어, 속죄함을 받다. 그래서 속죄를 받는 날 욤 키푸르이고요. 어, 욤 키푸르는 또 어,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다. 이제 그러죠. 어, 그것은 인간이 어, 죄를 짓지만 어떤 인간도 우리 힘으로 어, 죄를 대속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잖아요. 어, 오직 이것은 어, 하나님의 어, 은혜로 하나님이 전적으로 이제 하신 일이죠. 죄를 대속하신 일은. 그래서 어, 우리가 온전한 주님의 은혜로 어, 대속함을 어, 받는 것이기 때문에 안식이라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는 어, 그런 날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 대속죄일이야말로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다. 이제 이렇게 어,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 안식일은 어, 금요일 해질녘부터 이제 토요일 해질 때까지 이 요일의 개념도 있지만 이 절기에 어, 성회로 드리는 이 안식일, 그래서 절기의 개념은 어, 요일과는 상관이 없죠. 그리고 이제 특히 이 어, 나팔절 이런 절기들은 어, 음력이기 때문에 나팔절이나 대속죄일 이런 거는 해마다 어, 날짜나 요일이 어, 다르죠. 그래서 어, 그런 것과는 이제 관계가 없는, 그래서 안식일 이러면 우리가 그런 요일을 나타내는 안식일도 있지만 절기적인 개념의 어, 안식일도 있다. 그죠? 어, 그리고 이제 어, 대속죄일은 어, 구약에서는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어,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죄를 어, 회개하고 어, 대속을 받는 날인데, 어, 이 말은 어, 일 년 내내 어, 지성소가 어, 닫혀 있는 거죠. 어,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어, 죄지은 인간이 접근할 수 없는, 그래서 휘장을 열고 지성소로 들어갈 수 없죠. 아무도. 그러면 이제 죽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그러나 하나님은 어, 죄지은 인간과 만나기를 원하시고 또 교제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 길을 어, 내어주신 날이 이 대속죄일이죠. 그래서 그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다 이제 어, 대속해 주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어, 그렇게 어, 이제 지내는 거죠. 그런데 어, 예수님이 돌아가시면서 이제 이 성소와 지성소를 어, 막고 있던 이 휘장이 찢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신약 성도들은 다 지성소가 어, 열려 있는 거죠. 그래서 언제나 어느 때나 어, 정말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어, 그래서 예수의 보혈을 힘입어서 정말 그 담력을 가지고 어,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님과 교제할 수 있고 우리가 언제나 회개할 수 있는 어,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우리는 어, 그 대속죄일과 같이 어, 주님 앞에 죄를 어, 속죄받을 수 있는 이런 어, 은혜의 시대에 어, 우리가 어, 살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음, 우리 이제 레위기 십육 장이 대속죄일에 대한 십육 장 전체가 대속죄일에 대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금 이걸 다 읽어보면 좋은데 좀 시간이 모자랄 것 같아서 부분적으로 보겠습니다. 어, 먼저 대속죄일의 의복을 보면은요, 대제사장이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원래 대제사장의 옷은 이 세마포 속옷을 입고 위에 또 어, 청색 옷을 입고 그 위에 또 에봇을 입고 어, 견대를 하고 어, 이렇게 어, 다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없이 대속죄일에는 세마포 옷만 어, 입고 들어가고 어, 이제 세마포 간만 쓰고, 어, 이것은 어, 세마포는 어, 죄 없으신 예수님을 어, 나타내는 이게 모형이 어, 되겠죠. 어, 그리고 어, 우리가 또 음, 십이 절에 보면은요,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러니까 그 기도의 향, 어, 그 향을 쫙 이제 어, 그 속죄소 위에 어, 다 이렇게 덮죠. 어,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랬는데, 어, 우리 이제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보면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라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그러니까 어, 이 구름이 어, 가리는 거, 이게 이제 대제사장적인 어, 예수님의 사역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재림하실 때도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 보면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러니까 구름을 타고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가실 때도 이게 구름이 그를 가리고, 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도 구름을 타고 오신다. 그래서 이것이 다 제, 대제사장적인 사역을 어, 나타나는 것이 되죠. 그리고 이제 그 속죄소 안에 들어갔을 때 그 시온자, 그죠? 거기에 어, 일곱 번 이렇게 피를 뿌리잖아요. 그러니까 칠이라는 숫자는 어, 완전수이기 때문에 완전한 속죄를 얘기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이 완전한 어, 대속의 사역을 어, 얘기하는 게 우리 로마서 어, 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까지, 또 히브리서 십 장의 어, 말씀들을 통해서 어, 이제 이것을 나타내는데, 우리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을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그러니까 이 화목제물이라는 말이 이제 어, 카파르, 어, 그 죄를 대속하고 어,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제 화목제물이 되신 어, 그것을 이제 카파른 거죠. 그죠? 어, 그리고 히브리서 십 장 십사 절에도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어, 주님이 어, 한 번에 어, 주님의 죽으심으로 이제 우리는 어, 영원히 온전하게 되었다. 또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보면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나 회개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다시 기억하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회개가 너무 중요한 거죠. 우리가 이렇게 어, 회개하고 어, 정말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이런 살, 살 길이 열렸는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의 죄는 그대로 있는데, 회개하면 하나님이 어, 다시 기억하지 못한다고 어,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 신약 성도인 우리들은요, 정말 어, 밤에 자기 전에 꼭 하루의 일과를 돌아보면서 어, 내가 회개할 것이 있으면 회개하는 이런 습관, 또 죄를 지으면 죄에 민감해서 우리가 즉시 즉시 어, 죄를 회개하는 습관, 이런 것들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늘 죄를 어, 회개하는 이런 것들이 우리의 어, 삶의 습관이 되어야 되겠죠. 어, 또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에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그의 육체라. 그래서 주님이 어, 이 일곱 번 피 뿌린 거를 우리가 찾아보면 겟세마네 기도에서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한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또 채찍에 맞으시고 어, 또 어, 이렇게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또 양손에 어, 못 박히시면서 또 발에 못 박히시면서 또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을 때 물과 피를 쏟으시면서 일곱 번의 피를 어, 쏟으시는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또 모형이 되겠죠. 그래서 어, 정말 어, 예수님이 우리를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다. 그런데 이제 이 완전한 대속은 예수님의 이제 재림 때 대속죄일이 이제 예수님의 재림을 나타내는 절기잖아요. 이제 그때 완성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 대속죄일은 이제 두 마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어, 염소를 두 마리를 잡아서 한 염소는 이제 어, 성소로 들어가고 그 피가, 그죠? 한 염소를 이제 잡은 그 피는 어, 이제 성소로 들어가서 속죄함을 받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한 염소는 산채로 어, 이제 어, 영문 밖으로, 그러니까 이제 광야로 어, 나가서 그 낭떠러지로 이제 떨어지는 아사셀 염소라고 하죠. 이것은 뭐, 뭐냐 하면 어, 우리가 죄를 지으면요, 우리가 이제 이 죄도 어, 대속을 받아야 되지만 죄를 짓고 나면 죄책감이라는 게 우리 안에 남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아사셀 염소는 우리 양심에 남아있는 그 죄책감까지 다 없애는 거죠. 그래서 어, 그 아사셀 염소에 우리의 모든 죄를 전가해서 어, 이제 그 한 사람이 그 광야로 어, 낭떠러지까지 이렇게 몰고 갈 때 사람들이 막 그 아사셀 염소에게 돌을 던지고 이래서 피투성이가 되어서 이제 정말 죽기 직전까지 가서 광야에서 떨어지는 그 장면이 우리 예수님이 그 골고다에 어, 십자가의 길을 가는 비아돌라로사라고 하죠. 어, 그때 정말 주님이 어, 피 흘리면서 죽어가시면서 그 죄를 어, 담당하면서 가시는 이 어, 아사셀 염소와 같이 어, 그렇게 영문 밖에서 이제 어, 그 육체는 어, 돌아가시고 그 피는 이제 우리의 또 죄를 어, 사하시고 이래서 그 어, 예수님의 육체의 두 가지를 다 어, 짊어지시고 어, 가시는 어, 그것이 이제 아사셀 염소에게 전가되는 죄와 죄들과 이제 그것을 어, 모든 죄, 죄가 이제 다 떠나 없어지는 어, 그것을 나타내어 주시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이 대속죄일은 우리가 이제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기 전에 어, 신약 백성이나 어, 아, 이 열방의 모든 어, 교회들이나 또 이제 이스라엘, 어, 이스라엘의 그 이제 민족적인 회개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다 이제 주님 앞으로 어, 돌아온다고 했잖아요. 어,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과 어, 이제 열방의 교회들이 어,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기 전에 어, 다 우리가 깨끗하게 되는 어떤 그런 정결 예식을 어, 보여주는 어, 그런 것이 되겠죠. 그래서 계시록 오 장 구 절로 십 절에 보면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오순절 어, 성령 강림으로 교회가 어, 정말 권능을 받고 어, 이제 복음을 전파하면서 이 이제 오순절에서 나팔절까지 오는 어, 이 시즌에 어, 이방인들이 이제 구원되고 어, 이렇게 정결하게 이제 씻겨지는 이것이 이제 어, 그래서 나팔절에 어, 이방인들은 먼저 어, 깨끗하게 정결하게 신부 단장이 된 신부들은 휴거되어서 올라가고, 이제 그렇지 못한 어, 또 믿는 자들, 아직 어, 예수를 믿지만 온전한 신부로 단장되지 못한 세마포 옷을 입지 못한 자들은 어, 환난 가운데 또 더 남아 있게 되죠. 그런데 이 이제 대속죄일에 이스라엘의 민족적인 구원이 이루어질 때 그 이제 남은 자들도 다 어, 그때 정결하게 씻겨져서 이제 구원받는 역사가 어, 이 대속죄일에 이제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음, 그래서 어, 천년왕국에 이제 들어가기 전에 다 이, 이 이제 씻겨지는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얘기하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 이 스가랴서 십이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보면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한다고 돼 있어요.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고 또 다윗의 족속이 따로 애통하고 그의 아내들이 따로 애통하고, 그래서 이제 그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다 따로 애통하고 그의 아내들이 또 따로 애통하고, 그래서 십사 절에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따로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모든 각 족속이 대회개해서 어, 천년 왕국으로 어, 들어가게 하는 어, 그날이 대속죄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대속죄일에 부는 큰 나팔은 이제 하늘문이 어, 닫히는 나팔이라고 했죠. 그래서 어, 이제 그때 다 어, 우리가 이제 하늘문이 닫히는 어, 모든 그 구원이 어, 완성되는 것이 이제 대속죄일이죠. 그러니까 이 종합적으로 보면 우리가 살았던 평생의 죄를 예수님을 믿음으로 어, 단숨에 용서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이 날마다 이제 대속죄일이 되는 거는 우리 이제 신약 백성들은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제 완성은 예수님이 지상 재림하실 때에 먼저 휴거된 교회, 나팔절 때 휴거된 교회와 그때 회개하고 돌아온 이제 유대인과 다 함께 어, 정결 예식에 어, 이제 참여하게 되는 이것이 어, 대속죄일이다. 그러니까 먼저 이제 나팔절 때 휴거된 어, 하나님의 교회와 예수님이 이제 지상 재림 때 같이 어, 이제 이스라엘의 어, 재림, 예수님의 재림 때 이제 같이 내려오는 거죠. 그래서 그때 아마 어, 혼인잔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어, 생각하는 거죠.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사람마다 어, 다 이제 그 얘기하는 것이 여러 설이 있는데 어, 이제 저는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먼저 어, 열방의 교회들 중에 신부 단장된 어, 교회들이 휴거되고 어, 그리고 다시 이제 어, 이스라엘의 그 민족적인 회개가 있는 지상 재림 때 그때 같이 어, 이제 그 교회와 예수님이 함께 내려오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 다 구원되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전체가 어, 다 그 정결 예식으로 이제 거룩해지면서 어, 혼인잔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어, 생각하는 쪽에 저는 어, 동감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이 이제 속죄일은 이렇게 되는데, 그렇다면 이 속죄일에 이제 우리가 어, 할 일이 무엇인가? 우리가 이제 어, 교회들이 사순절을 지키고 있지만 어, 사순절에 이제 그 십자가 사건을 묵상하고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 대속죄일에 우리가 정말 어, 그 주님의 십자가의 대속으로 어, 우리가 이 구원받은 이 사건, 어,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어, 온전하게 어, 정말 단번에 용서하신 이 사건에 대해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대속죄일, 나팔절에서부터 이제 대속죄일까지 그 십 일 동안에 어, 굉장히 모든 어, 인간관계의 죄를 용서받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 철저한 회개를 하면서 어, 이렇게 어, 대속을 받는 이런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도 어, 철저히 회개하면서 어, 거룩한 삶을 어, 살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삼백육십오 일 대속죄일인 우리들은, 어, 신약 성도들은 어, 날마다 어, 정말 자기 전에 회개하고 또 죄를 지으면 즉각 즉각 어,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어, 성령께서 어, 정말 그런 것들을 어, 감동 주실 때마다 또 회개하고 어, 이렇게 해서 회개가 어, 생활화돼야 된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보면은요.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를 정말 씻는 것은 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시는 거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그 다음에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에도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라. 그죠? 디모데전서 이제 사 장 오 절 말씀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그죠? 우리가 거룩하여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우리가 그 말씀으로 기도함으로 우리가 거룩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씻고 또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실제가 되도록 기도하면서 우리가 거룩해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것이 첫 번째 우리가 이 속죄일에 해야 될 일이라면, 또 두 번째는 우리가 돌이키고 회개한다는 거는 뭐예요? 어, 하나님의 길에서 우리가 벗어난 것이 있다면 다시 하나님의 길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가 어, 돌이키고 회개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보면요. 이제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부활장, 부활장이죠. 부활장. 그러니까 정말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겠는가, 이것을 얘기하는 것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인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의 이제 앞부분을 보면 우리가 부활 때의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해와 달과 별의 영광이 다르고, 어, 해와 달과 별의 모습을 어, 통해서 우리의 그 부활하는 어, 그런 모습을 이제 다 어, 정리를 한 다음에 오십팔 절의 결론이 뭐냐면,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힘쓰라.
어, 그래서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그래서 이제 그것을 부탁하는 거죠. 너희들이 정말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해야 될 일은 주의 일에 힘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예수님의 지상명령도 마찬가지죠. 주님이 이제 승천하시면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어, 성령이 임하고 권능을 받게 되면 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랬는데, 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는 이스라엘이죠. 땅끝은 어, 열방이죠. 그러니까 열방과 이스라엘의 증인이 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제 이십 절이 우리가 대표적으로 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지상명령이잖아요. 우리가 그 지상명령을 어, 정말 읽어보면서 <laughs> 마치겠습니다. 어, 십팔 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러니까 정말 어, 우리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을 믿고 어, 정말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몸된 교회는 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어, 계속해서 어, 주의 일에 힘쓰는, 그죠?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이것을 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어, 가르쳐 지켜 행하게 하는 이 일이 우리의 삶에 어, 계속해서 일어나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 우리의 교회가 정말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어, 주님의 몸된 교회라면 어, 이 선교와 전도, 어, 이 일은 어, 우리가 마땅히 어, 해야 되는 일이죠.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어, 이 대속죄의 일에 이 절기를 생각할 때 날마다 우리가 죄를 씻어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어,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고, 또 우리가 어, 우리만 깨끗해지고 거룩해지는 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만난 예수님을 어, 주변에 계속해서 전하는 그 일에, 주의 일에 어, 우리가 어, 다 참여해서 어, 정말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는 이것이 어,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어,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레위기 십육 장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구약의 어, 대속죄일을 어, 보면서 또 대속죄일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어떤 식으로 어, 이 절기를 지키는지 이 열흘 동안의 경외의 날을 통하여 정말 그 대속죄일에 주님의 대속을 받는 어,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어, 또 예수님이 이것을 실질적으로 어, 정말 어, 일곱 번의 피뿌림을 통해서 또 제, 대제사장적인 사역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 지성소를 열어주시고 살 길을 열어주신 어, 이런 것들을 어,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이 대속죄 이 절기를 통해서 정말 어, 주님 앞에 날마다 어, 죄를 어, 회개하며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또 어, 주님께서 어, 지상명령으로 우리에게 주고 가신 그 유언의 말씀을 우리가 실질적으로 어, 정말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하는 교회로 어, 하나님의 어, 우리에게 부탁하신 일들을 우리가 어, 완수하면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교회로 어, 그렇게 어, 신부 단장할 수 있도록 어, 저희들에게 어, 성령을 더하여 주시고 또 지금 이 마지막 때에 잠자는 영혼들 다 깨어날 수 있도록 우리도 주님과 함께 나팔을 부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